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케이비오 국내야구 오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오 경기 두산 vs 한화. 두산은 잭 로그 오 승 칠 패 삼 점 이삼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 일 롯데 원정에서 팔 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로그는 롯데에게 강한 특징을 그대로 이어간 바 있다. 한화 상대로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묘하게 홈에서 기복이 있다는 점이 불안 요소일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김광현과 조병현 상대로 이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육 안타로 이 점이라는 경제적인 야구를 보여주었다. 즉 찬스가 왔을 때 어떻게든 잡아냈다는 건 후반기의 상승세를 기대케 하는 대목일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김택연과 박치국의 보직을 바꾼 게 일단은 성공적이다. 한화는 문동주 칠 승 삼 패 삼 점 칠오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팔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문동주는 여덟 개의 안타를 허용하는 등 투구 내용 자체는 나쁜 편이었다. 두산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유독 두산만 만나면 경기가 꼬이는 문제를 이번에 해결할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소형준과 케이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원정 타격의 기세가 놀라울 정도다. 특히 케이티의 승리조 상대로 팔 점을 올린 건 이번 시리즈에서 커다란 어드밴티지가 될 수 있을 듯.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리그에서 가장 좋을 것이다. 두산은 말이 필요 없는 문동주 킬러다. 최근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두산 타선의 화력을 기대할 수 있을 듯. 하지만 로그도 한화 상대로 좋다고는 할 수 없고 홈이라는 변수도 있다. 이번 경기는 결국 타격과 불펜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데 주말 시리즈에서 한화는 자신들의 강점을 보여준 바 있다. 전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칠십오 한화 승리, 승일패 한화 승리, 핸디 두산 승리, 언더 오버, 오 이닝 승패무. 삼성 vs 에스에스지. 삼성은 원태인 육 승 삼 패 삼 점 일삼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유월 이십팔일 키움 원정에서 오 이닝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뒤 일 군에서 말소되었던 원태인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온 상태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사월 십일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푹 쉬고 온 원태인이라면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일곱 발 포함 무려 십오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홈 경기의 파괴력을 유감없이 보여준 바 있다. 홈런 두 발 포함 사 안타 오 타점을 올린 디아즈는 그야말로 엠브이피급 포스. 오 이닝 동안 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김태훈이 계속 흔들리는 게 문제다. 에스에스지는 미치 화이트 칠 승 삼 패 이 점 사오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오일 엔씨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화이트는 최근 이 경기에서 다시금 살아나고 있는 중이다. 이번 시즌 삼성 상대로 십일 이닝 이 실점으로 매우 강력한 모습인데 원정이라는 변수는 존재하는 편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곽빈 상대로 터진 한유섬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후반기 시작과 함께 타격감이 급격하게 굴러떨어져 버린 듯한 모습이다.
도루는 많았지만 불러들이지 못했다는 건 원정에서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포인트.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 조병현의 구 회 초 결승점 실점이 아쉽다. 삼성의 타선은 은근히 투수를 가리는 편. 힘이 충분한 원태인과 화이트를 고려한다면 중반까지는 투수전의 가능성이 높다. 결국 후반이 관건인데 주말 시리즈에서 보여준 에스에스지의 타격은 실망스러웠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힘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육십사 삼성 승리, 승일패 삼성 승리, 핸디 삼성 승리, 언더 오버 오 이닝 승패 무. 엔씨 vs 케이티. 엔씨는 라일리 톰슨 십일 승 사 패 이 점 구팔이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선다. 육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라일리는 완벽하게 케이비오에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금년 케이티 상대로 십삼 이닝 일 실점으로 매우 강하기도 하고 홈이라는 점 역시 라일리에겐 강점이 될 수 있다. 일요일 경기에서 이 일 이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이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엔씨의 타선은 전체적인 타격감이 떨어졌다는 점이 아쉽다. 일단 원정보다 홈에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사 점 일 이닝 동안 이 안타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전삼 이닝 케이아이에이전에서 약한 징크스를 못 벗어난 게 고민을 안겨줄 것이다. 케이티는 고영표 팔 승 사 패 삼 점 삼삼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고영표는 롯데전 참사 이후 빠르게 자신의 페이스를 회복 중이다. 엔씨 상대로 사월 팔 일 홈에서 칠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최근 원정에서 종종 흔들리는 문제를 고쳐야 한다. 일요일 경기에서 류현진과 한화의 불펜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육 안타 완봉패를 당한 케이티의 타선은 와이스를 공략한 이 차전의 흐름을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특히 경기 후반의 타격은 이전에 비해 많이 부족한 편. 삼 이닝 동안 팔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박영현의 자신감만 까먹은 것 같다. 엔씨의 패배는 아쉬웠고 케이티의 연패는 충격적이었다. 케이티로선 투타의 엇박자가 상당히 심한 편. 라일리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케이티의 타선에게 기대는 어렵고 결국 고영표가 버텨주어야 하지만 원정의 고영표는 아무래도 조금 아쉽다. 게다가 엔씨의 불펜은 최소한 남은 칠월의 기간은 기대를 걸 여지가 많다. 홈의 이점을 가진 엔씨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엔씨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케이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엔씨 승리. KIA vs 엘지. 케이아이에이는 제임스 네일 오 승 이 패 이 점 삼구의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 일 한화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네일은 투구 내용만큼은 그야말로 최고 레벨이다. 게다가 홈이라는 이점도 있기 때문에 호투의 가능성은 여전히 높다고 할 수 있는 편. 일요일 경기에서 신민혁과 전삼인 상대로 위즈덤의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득점권 문제가 꽤 심각한 모습이다. 홈런 합쳐서 십일 안타 오 사 사 구 삼 점이란 건 득점권에서만 계속 바보가 되었다는 이야기. 오 이닝을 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성영탁이란 존재가 정말로 소중할 것이다.
엘지는 송승기 팔 승 오 패 삼 점 삼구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송승기는 여름에 접어들면서 페이스가 떨어지고 있는 중이다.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유월 이십팔 일 홈에서 이 점 일 이닝 칠 실점으로 부진했다는 점 역시 불안 요소 중 하나다. 일요일 경기에서 이민석과 최준용 상대로 문성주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여섯 개의 안타가 말해주듯 타격이 좋다고 말하기 힘든 편이다. 특히 스피드 야구가 되지 않고 있다는 게 득점권의 횟수를 줄이고 있는 중. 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유영찬의 존재가 정말로 소중해 보인다. 유영찬이 돌아오면서 엘지의 불펜은 이전보다 탄탄해졌다. 문제는 타격이 영 좋지 않다는 점일 듯. 홈 경기의 내일임을 고려한다면 다득점을 하긴 어려울 것이다. 결국 송승기가 막아줘야 하지만 송승기는 봄에 비해 여름의 투구가 아쉽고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나성범, 김선빈의 가세가 크다. 홈의 이점을 가진 케이아이에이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케이아이에이 승리, 승일패 케이아이에이 승리, 핸디 엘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케이아이에이 승리. 키움 vs 롯데. 키움은 라클란 웰스 일 승 일 패 삼 점 이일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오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웰스는 빠르게 케이비오에 적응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게다가 홈 경기라는 점 역시 웰스에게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후라도와 김태훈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후반기의 시작만큼은 잘 해낸 편. 그러나 어디까지나 대구 구장이었고 이번엔 홈 구장이라는 점은 분명한 변수다. 삼 이닝 동안 팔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어디서부터 고쳐야 할지 감도 오지 않을 듯. 롯데는 나균안 이 승 육 패 사 점 삼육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나균안은 칠월의 투구 내용 자체는 안정적인 편이다. 키움 상대로 사월 십오일 홈에서 사 이닝 오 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역시 좌타자 봉쇄가 쉽지 않아 보인다. 일요일 경기에서 임찬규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이 차전의 집중력을 전혀 이어가지 못한 게 패배로 연결되고 말았다. 득점권 집중력이 떨어진 모습이 나왔는데 이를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등판과 동시에 결승점을 허용한 최준용은 구위가 많이 떨어진 듯하다. 롯데의 후반기 출발이 좋지 않다. 특히 좌완 투수에게 약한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웰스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반면 키움은 패배하긴 했어도 대구에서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좌타자에게 약한 나균안에게 힘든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불펜 변수가 있지만 후반기에 롯데는 막판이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니다. 선발에서 앞선 키움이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사 키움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키움 승리, 언더 오버 오 이닝 승패 키움 승리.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